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복음을 전하는데 보냄을 받았던 제자들이 돌아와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음을 예수님 앞에 말합니다. 그리고 휴식이 필요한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그런데 그곳까지 무리들이 따라옵니다. 은혜를 갈망하는 무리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먼저 달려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무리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또 그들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이 긍휼이요, 긍휼은 하나님 나라를 더 크고 넓게 만듭니다. 이러한 긍휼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자 제자가 닮아야 할 또 영적인 덕목입니다. 아, 그곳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던 사람들은 저녁까지 있다가 모두가 배고파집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있는 무리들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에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라고 말합니다. 아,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후에 떡과 물고기를 무리에게 나누어 주라고 명하십니다. 예수님의 말대로 제자들이 그것을 나누어 주고 오늘 성경에 보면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의 영혼의 양식인 말씀도 주시고 육신의 양식인 음식도 주십니다. 예수님은 양들의 모든 것을 채우시는 목자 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그 필요들을 넉넉히 채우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